구준엽, 서희원 이십 년 만에 재회 후 결혼. 여러분이 뭐 이 정도 기다릴 생각은 없으시잖아요. 안녕하세요, 아로제입니다. 오늘은 헤어지고 오랜 시간이 흘렀을 때 다시 재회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시간이 지날수록 재회가 어려워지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재회 확률이 아닌 재회 난이도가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게, 오랜 시간이라는 기준이 도대체 얼마만큼의 기간을 의미하는지 따져볼 필요가 있다는 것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헤어진 지 삼 개월 이상이 되었을 때 오랜 시간이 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 삼 개월 동안 한 번도 연락을 안 했다는 가정하에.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별 후 오랜 시간이 지났다면 어떤 식으로 재회를 해야 하는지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삼 개월? 생각보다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삼 개월이라는 시간을 기준점으로 둔 이유는 이 기간을 전후로 재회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두 가지가 있죠. 시간이 지날수록 나에 대한 마음이 사라지지 않을까요? 그 사이에 다른 사람이 생기지 않을까요? 네, 답을 드릴게요. 연애를 하게 되면 남녀 사이에 애착관계라는 게 형성이 되는데, 사람마다 다르지만 헤어졌다고 해서 애착이 금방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혹시 헤어지고 다른 사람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사람은 사람으로 잊는다고 하지만 막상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면 괜히 전 애인과 비교하게 되고 더 생각나서 마음만 힘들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직 상대방에 대한 애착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눈에 들어오지가 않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연애라는 게 생각보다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소개팅 한 번에 연애하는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처럼 잘 맞고 오랫동안 연애하고 싶은 사람을 찾는다는 게 어렵기도 하고 굉장히 번거로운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이죠. 원래 사람은 자신과 비슷한 수준의 사람하고 연애하기 때문에 여러분보다 잘난 사람을 만나는 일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즉, 헤어지자마자 여러분을 잊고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게 좀처럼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헤어지고 삼 개월이 지나지 않았다면 아직 상대에게 미련이 남아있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어떻게든 미련을 증폭시켜서 재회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상담사가 떠먹여주는 재회가 가능한 시기예요. 하지만 삼 개월 이후에는 애착이 사라지고 다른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재회를 하셔야만 합니다. 다소 추상적일 수 있지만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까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오랜 시간이 흐르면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사라지는 것은 맞지만 반대로 추억들은 미화되어서 안 좋은 감정 역시 사라지게 됩니다. 이때 만약 여러분이 너를 아직 잊지 못하고 사랑하고 그리워한다고 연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으로부터 미안한데 나는 이미 마음 정리가 되었어 라는 답변을 받게 될 거예요. 이 시기에는 구구절절 과거 이야기를 꺼내는 게 아니라 간단히 안부만 물어도 좋은 반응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재회를 시도해야 하냐? 바로 여러분과의 만남을 거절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좀 전에 제가 여러분과의 추억은 미화되고 안 좋은 감정은 사라진다고 이야기했죠. 이때 만약 여러분이 연애 때보다 훨씬 더 괜찮은 사람이 되어 있다면 가볍게 얼굴 보고 대화하는 것 정도는 쉽게 수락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왜? 악감정도 없고 한때 내가 좋아했던 사람이 더 잘나고 업그레이드 되었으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여러분을 한번 만나보는 게 결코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하자면 헤어진 직후에는 미련을 증폭시키는 형태로 재회를 하고, 이별한 지 오래되었다면 여러분의 객관적 가치를 높여서 거절할 필요가 없는 만남을 제안하자는 내용입니다. 외모, 직업, 건강, 성격, 자존감 등 여러분의 가치를 상대방과 연애할 때보다 더 나은 수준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시간을 갖고 어느 정도 레벨업이 되었다면 그 다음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프사나 에스엔에스로 열심히 티를 내는 것이죠. 아니 아로제님, 상대방은 제 연락처도 삭제하고 에스엔에스도 염탐하지 않는데 굳이 이렇게 관리할 필요가 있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네, 무조건 하셔야만 합니다. 지금 당장은 상대방의 관심을 갖지 않더라도 훗날 여러분이 세팅을 마치고 다시 연락하는 시점에는 그동안의 사진이나 에스엔에스를 보고 다시 가치 판단을 하게 될 테니까요. 이 결정적인 순간을 위해서 여러분이 관리하는 것이고, 설사 재회가 안 되더라도 훨씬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에 스스로 만족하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을 거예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로제였습니다.